안녕하세요. 가수 금소연입니다. 날씨가 많이 온화해져서 정말 나들이하기 좋은 계절이 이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환경지도자연대 조성직 회장님을 모셨는데요. 인천에서 여러 가지 좋은 또 축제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해서 제가 좋은 계획과 또 그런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만나뵈니까 너무 또 이렇게 아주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회장님 좋은 일을 많이 만들고 계시는데요. 어, 이번에 그 좋은 환경축제 그런 계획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 환경을 사랑하는 국민과 관련 기관, 단체와 함께 노력하여 환경 보존과 맑고 푸른 하늘, 쾌적한 환경을 만들고 좋은 환경 축제를 통하여 화합을 위한 목적 수행을 하기 위한 축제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목적을 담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그 행사 기간이 있거든요. 그 기간은, 어, 이번 삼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토일 삼 일간 인천광역시 서구 맛고울 야외 공연장에서, 어, 펼쳐질 거고요.
네,
그리고 행사 내용은 또 여러 그 청소년들의 백일장, 그림, 그림 그리기 이런 여러 가지 축제가 같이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이번에 그런 좋은 환경 축제를 이렇게 하시는데요. 또 분명히 또 좋은 동기를 가지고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좋은 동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어, 본 행사 취지는 시민과 청소년, 학생들에게 환경의 중요성을 각인시켜 환경보존에 대한 실천운동을 전개하여 악화되어가고 있는 지구환경을 바르게 살리기 위하여 자연적인 환경의 필요성을 심어주고 일상생활에서 마음과 행동으로 환경보존운동의 생활화가 이루어지고 중고용품 바자회를 통하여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며 재활용할 수 있도록 예, 계몽하기 위함이며 더 나아가 국민 모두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으로 환경지킴으로써 역할 수행을 함께 적극적으로 해가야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좋은 취지를 가지고 만드셨네요.
음, 네,
네, 정말 이 행사가 언제나 성공적으로 잘 이렇게 이끌어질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주변에서도 많이 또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네, 어, 이번 그 행사를 이제 이렇게 만드시면서 좋은 동기를 가지고 또 이렇게 시작하셨잖아요.
네,
그런데 좋은 동기 안에 또 좋은 더 깊은 또 그런 목적이 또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 목적을 또 한 번 더 이렇게 좀, 네, 말씀해 주시면 더, 네.
알겠습니다. 어, 환경보존 활동을 통하여 어, 환경 기능을 강화하고 자연 생태계 보호와 시민들에게 친숙한 생활 제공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보존하기 위하여 청소년들의 환경교육 및 환경을 사랑하는 시, 에, 시민과 관련 기관, 단체, 기업 모두가 환경보존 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를 이끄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아, 참 좋은 그런 환경 축제입니다.
네,
요즘에는 정말 일회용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쓰기 편리한 것들이 정말 많이 우리 일상생활에 이렇게 흡수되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 환경에 대한 다큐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아, 저부터도 많이 노력해야겠고 또 일회용을 좀 조심스레 써야겠고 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갖게 되더라고요.
네, 음,
정말 자연에서 뛰놀 수 있는 그런 동물들이 이렇게 그 안 좋은 그런 플라스틱 같은 걸 먹고 사망하는 걸 보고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았던, 어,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또 환경축제에 빛나는 청소년 환경 백일장 및 그림 그리기 축제인데요.
네, 그리,
어, 주제가 환경과 물의 중요성 그리고 소중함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이 목적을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소년들에게 백일장을 통하여 환경보호에 대한 의지, 환경에 대한 이해와 문장의 적절성 및 홍보 가치를 심사 기준으로 하여 그에 준하는 상장과 격려로 글쓰기를 통한 자기 표현과 환경 및 하천의 중요성을 인식시켜 생활환경 생활화를 계몽하며 환경보전 실천 의지를 다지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목적을 가지고 하시는 <laughs> 네, 이 환경 축제가 꼭 성공리에 마무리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또 동참할 수 있으면 동참해서 좋은 일에도 같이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아무튼 너무 오늘 감사드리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 금소연이었습니다.